화이팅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J COUNTDOWN 동현석입니다.
사회자를 맡은 김지원 입니다.
여러분 송년회 잘 즐기고 계신가요?
네, 저희가 이렇게 영상 속에 나온 이유는 바로 J COUNTDOWN 준비하는 대학부원들의 열정적인 준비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함인데요.
자, 그러면 모구모팀 나와주세요.
자, 지금 송년회 진행 상황이 어때요?
진행 상황을 모르겠는데.
<laughs> 아, 네. 네. 복만아, 송년회 어때?
재미있을 것 같아요.
뭐가 제일 재밌어?
노래가 재밌죠?
노래가 재밌어?
네.
각오 한마디 해줘.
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. 파이팅!
이번 송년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?
열정, 패션.
성영씨, 이번 송년회 어떠세요? <laughs> 성영씨, 이번 송년회 어떠세요?
이번 송년회는 정말 청춘 그 자체.
<laughs> 송년회를 준비하는 한세미의 각오는?
저는 주님을 위해서 이번에 최선을 다해서 송년회를 준비하려고 합니다.
아, 뭐야. <laughs> 아, 뭐야. 뭐야, 가식적이다. 뭐야.
제 진심을
예. <laughs> 뭐야. <laughs> 일단 알겠어요. 네. <laughs> 인터뷰하러 오셨어요?
아니요.
<laughs> 송년회 임하는 파도님의 각오 어때요?
우리 모든 애들이 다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지금 열심히 연습하셔서 물 마시는 건가요?
네.
연습 진행 상황이 어떻죠?
아주 순조롭게 아주.
손조로워요? 어?
네?
모구모구 송년회 어떤 것 같아요?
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뭐가 좋죠?
나쁘지 않아. 그냥 전체적으로.
학생들이 잘 따라오나요? <laughs> 응, 미쳤어요. <laughs>
와, 정말 준비 과정부터 너무 재밌었는데요.
네, 그러면 다음은 스팸팀 보러 가실게요.
가실게요.
그 팔토시랑 그 스키니야.
종근이 형, 이번 송년회 간략하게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. 팀 네.
이번 송년회요?
네.
팸팀이 생각한 이번 송년회는 한 글자로 한다면 그냥 사랑의 해요.
네.
사랑의 해.
네.
그러니까 좀 약간 얘기하자면
네.
지나고 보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.
아, 네.
라는 거를 요약하면 사랑의 해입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명철이 지었을 수 있지?
있어요. 있나? 있겠죠.
전 대체 슬랙스 뭐 입어야 되죠? 준혁아, 준혁아, 준혁아. 인터뷰.
인터뷰라고 갑자기 이렇게 직접.
한성아, 팀장한테 한마디.
아, 나 팀장. 그 약간 한성이는 좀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안 되니?
작년 약속 못 지켰는데 내년 꼭 여자친구 만들자. 아자아자 화이팅!
뭐야, 그게 다야? 명철아 한마디 해.
한성아.
화이팅!
여자친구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
이상형이요?
네.
<laughs> 여기서 이걸 말해.
아니, 편집할게. 안 남보네. 궁금해서.
당연히 첫 번째 이뻐야 되고 귀엽고 긴 생머리 그녀.
네. 아.
마태복음 말씀처럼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하셨으니 늘 기도로 구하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다. 한설아 화이팅!
오! 제발 그렇게 좀 살아봐.
그래.
그다음 덕이.
나? 너가 올 한해 너무너무 고생했고 내년엔 조금만 더 귀여워지자.
아우 귀여워! 아우 귀여워! 아우 귀여워! 뭐가 귀엽다.
아, 진짜 준비 과정부터 정말 장난 아니었는데요?
자, 그럼 버뮤다 상가치 팀 만나 보시죠.
네, 저희는 춥지 않습니다. 이게 지금 두 번째 촬영인데 저희는 괜찮습니다. <laughs> 지금 여기 뭐하러 촬영 왔죠? 무엇을 촬영하러 여기 왔죠?
자전거에서 요거 할 거예요.
네.
요거 영상에서 확인하시죠.
오! 저희는 세상에 있는 대학교에 있는 개그 동아리가 아니라 예수 믿는 자부심 있는 예수 중심교회 <laughs> 대학부랍니다. <laughs> 저기 배우분들, 저기 인터뷰하러 왔어요.
그러면 안 돼.
저 인터뷰를 하는데 저희 이번 송년회를 준비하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하고 계시는지. 네.
하루하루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해요.
마음을 놨습니다.
그리고 에?
내려놓음. 내려놓음.
에?
에?
예.
저 승기 씨?
아, 예.
아, 저 인터뷰 지금 가능하신가요?
예.
아, 네. 저 혹시 이 송년회를 준비하시면서 <laughs> 저 지금 이 역할을 맡으셨는데 혹시 그 역할을 준 담당자나 저희 팀장 빠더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무엇일까요?
네. 네, 되게 감사하고요. 네, 너무 행복하고 이런 좋은 이런 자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저 안녕하세요. 저 인터뷰하러 왔는데 인터뷰 가능하실까요?
What? What?
저 인터뷰 가능하실까요?
Hi, I'm Samantha.
네?
네, 되신답니다. 네.
<laughs> 환장 파티.
와, 정말 재밌었는데요.
네, 자 그럼 마지막으로 디어 지저스 팀 만나러 가보실까요?
아?
그렇게 춤을 추겠다고 욕심 부려가지고 춤을 추시는 이해노 선생님.
와. <laughs> 저희 이번에 송년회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이번 송년회는요, 정말 저희 송년회 팀에는 노래도 잘하는 사람들도 많고요, 춤도 잘 추는 사람들도 많고, 지들이라고 지금 저러고 있어요.
<laughs> 보이시나요?
<laughs> 그런 사람들이 정말 진짜 이 갈고 준비했으니까요. 여러분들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마지막 무대 네?
잠잘 때 이거 하나요?
들어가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송년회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?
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안 되면 몸뚱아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1, 2, 3, 4, 8, 9. 따라라. 다시 다시. 땅. 이거 말고 옆으로 돌리는 거예요? 옆으로 돌리는 거예요? 네, 네. 이거 어? 잘 되네.
찐찐팀 팀장님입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?
아도나이 같아요.
<laughs> 이번 송년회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고 계신가요?
아도나이 연습실 같아요. 우리가 최고겠거니.
<laughs> 지금 준비 상황은 어떤 것 같으세요?
하지만 아직 멀었어요. <laughs> 최고가 되려면.
<laughs>
민성이 좀 보세요.
이게
아직 멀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.
<laughs> 잠시 인터뷰를 이제야 말할 수 있다. 민지 선생님께 하고 싶은 말은?
야, 민지야. 이거 끝나면 보자.
<laughs>
안녕. 안녕.